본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는 최신 트렌드를 정리한 AI 전자책을 무료로 드립니다.
바이넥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 시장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바이넥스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바이넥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바이넥스 어제부터 급하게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제 이렇게 왜 올라오지? 그리고 삼성바이오도 어제 똑같이 이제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왜 같이 올라오지? 이제 이랬어요. 그래서 이 삼성바이오랑 이제 바이넥스는 사실 주가가 이제 같이 올라가는 특성을 좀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줄로 이제 알았는데 장 마감 이후에 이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이제 인적 분할을 하겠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 바이넥스 주가가 오늘 이제 급등세를 이제 보여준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게 왜 바이넥스에게 이제 호재인지 이제 요거를 이제 알아봐야 되는데요. 일단은 이 삼성바이오로직스 뉴스를 먼저 볼게요. 그래서 인적 분할로 CDMO와 시밀러 사업을 완전히 분리하겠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바이오 CDMO 시밀러 분할의 이해 충돌 우려 불식 및 글로벌 고객 확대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지금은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있는데 여기에 삼성바이오로직스랑 삼성바이오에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제 CDMO 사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하자면 이 반도체로 따지자면 TSMC예요. 그래서 이 약을 대신 만들어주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고, 이 삼성바이오에피스는 신약 개발이라던가 이 바이오시밀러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게 되면은 이 수주를 대부분 외국에서 받잖아요. 해외 제약사에서 이제 받는데, 근데 이제 이 제약사들이 이쪽에다가 지금도 수주를 많이 하고는 있죠. 바이오로직스가 이제 수주를 많이 따고는 있는데, 근데 이제 자세히 생각해 보니까 이 삼성 바이오에피스라는 바이오시밀러 회사랑 신약 개발 회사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거를 니네가 생산을 하면은 여기서 우리 거를, 우리 기술을 탈취를 해서 니네가 만드는 거 아니냐. 이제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망한 이유 중에 이제 하나가 원래 TSMC보다 더 잘 나갔습니다. 예전에 파운드리 쪽에. 근데 삼성전자가 있고 여기에 삼성 파운드리가 있고 삼성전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애플이 삼성전자에다가 칩을 맡겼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애플이랑 삼성전자랑 경쟁자잖아요. 예, 더군다나 이 애플의 칩을 삼성전자가 만들게 되면은 얘네 또 뭐 기술 빼먹고 뭐 어떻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 애플이 이 TSMC에다가 그냥 다 줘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TSMC가 엄청나게 크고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은 이제 엄청 쇠퇴하는 자, 그런 결과를 맞이를 하게 된 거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보게 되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이제 분할을 해서 아예 그냥 삼성바이오로직스 하나 딱 떼고 개별적으로, 그리고 삼성 에피스를 또 따로 떼서 이런 이해상충을 불식을 시킬 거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물량이 어떻게 되겠어요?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에 물량이 더 늘어나겠죠. 이런 이해충돌이 없으니까 수주가 이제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바이넥스에 어떤 호재가 있느냐? 지금도 이제 바이넥스에게 외주를 좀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그런데 이 물량이 더 늘어난다라면은 이 바이넥스 물량도 많이 늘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호재죠. 그래서 바이넥스 주가가 이제 많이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호재인데, 이제 주가가 많이 오르다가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이 이제 나타나고 있죠. 뭐 이거는 아무래도 삼성바이오로직스랑 주가가 비슷하게 가는 그런 특성이 있는데, 오히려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오르다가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영향을 좀 받아가지고 바이넥스도 이렇게 이제 빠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이제 긍정적이에요. 그래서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제 나올 것으로 이렇게 판단은 하는데, 문제는 실적이죠. 이 바이넥스 실적이 최근에 별로 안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더 많이 치고 올라가려면은 이 수주도 이제 수주지만은 실적이 좋아져야 된다. 다행히 올해 1분기부터 흑자 전환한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 뭐 올해 이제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내년도에는 더 늘어나는 이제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는데, 자, 이러한 모습이 더 빨리 나타난다라면은 주가 회복은 더 빠르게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넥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